응?
어.
그래서 진짜
기다려봐.
지금 안 떠.
아, 점심세나. 아, 진짜. 아, 세나, 진짜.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어, 뜨네.
결투장 가볼까?
나 안 떠.
안 뜨면 뭐, 안 뜨는 거지, 나한테, 역시.
어, 아, 뜬다.
좋다. 결투장.
어떻게?
최강의 자리에 도전하라.
안녕하세요.
니가 어떻게 해서 떴어?
이거 눌러서.
응? 두세 눌러봐, 니가.
뭐.
아, 되네. 아, 하이.
수정. 여기 있다. 수호신을 내가 지켜나갈 거야. 결투장 들어가자!
수호신의 뜻 내가 지켜나갈 거야. 물러나시지. 물러나시지.
아, 인분, 아, 아프다.
여신의 대행자.
캔슬 껴서 다행이지.
재앙을 벌어라.
아, 즉사, 아. 소금이랑 건 안 되겠어. 반사, 게이득. 피해복.
여신께 청하는
벌써 이게 쓰죠? 개이득이에요.
구원을 위한
오케이,
야, 세번 그래도 네 말이 안 들려.
졸려. 너무 졸리죠.
날려버려!
여기에서 리가 각성, 아, 했죠?
나의 환영이 나타나라.
신몽왕공. 플라즈마 본부.
외전의 기시야.
죽었죠? 아프다, 야, 아프다, 아프다. 이겼습니다. Wow, unbelievable.
운명은 행하는 대로 흐르는 법.
수호신의 뜻을.
내가 지켜나갈. 걱정 보고요.
보관 기간을 꼭 확인하세요.
수호신의 뜻을. 수호신의 뜻을 내가 지켜나갈 거야.
제이브가 좀 무기가 안 좋아서 이벤트 알림 볼게요. 각성 무기랑 빛나는 아서도 광석은 각성 무기를 1강을 해서 그 다음에 세븐에스 무기랑 방어구 선택권 둘 이렇게 방어구 선택권은 그 반에서 하나가 비었거든요. 얘한테 자왕시키고 그 다음에 무기 선택권 두 개는 얘 제이브한테 선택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수율 토파즈 120개 이거는 100개는 그냥 각성의 조각 100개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봅시다. 빠이빠이.